이선균에 이어 지드래곤까지 연예계 마약 스캔들이 화제입니다. 오늘은 과거 마약으로 나락간 연예인을 알아보겠습니다. 1. 남태현. 연예인 서민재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남태현이랑 자신이 뽕쟁이라며 방에 주사기가 있다며 폭로했다. 수습하려 했지만 수습 불가였고 이후 마약 투약 혐의로 수사받는 과정에서 음주운전 현행범으로 체포까지 됨. 2. 황수정. 드라마 허준에서 예진아씨 역을 맡아 단아하고 청순한 이미지로 큰 인기를 얻은 황수정. 2001년 필로폰 투약 혐의로 구속됐고 재판 과정에서 유부남과의 불륜 행각이 추가로 드러나는 등 황수정은 마약이 최음제인 줄 알았다고 변명했고 대중들은 큰 충격을 받음. 수차례 복귀 시도는 했지만 대중들이 반대 서명까지 하며 복귀를 반대함. 3. 하정우. 하정우는 2019년 1월에서 9월 서울 강남구의 성형외과에서 프로포폴을 수차례 불법 투약한 혐의로 2021년 기소됐다. 피부과 시술 도중 수면 마취를 목적으로 약물을 투약한 것이라며 혐의를 부인했으나 법원은 3천만 원의 벌금형을 선고. 4. 로버트할리. 지난 2019년 3월 인터넷에서 필로폰을 구입한 후 두 차례 투약한 혐의를 받았다. 같은 혐의로 구속된 남성이 로버트 할리와 연인 사이이며 함께 마약했다고 진술해 충격을 줬다. 현재 로버트 할리는 마약 퇴치 전도사로 활동 중이다. 5. 주지훈. 2009년 엑스터시를 투약하고 케타민을 흡입한 혐의로 불구속 기소돼 징역 6개월 집행유예 1년, 사회봉사명령을 선고받고 2010년 군대에 입대함. 6. 가인. 자신이 뽕쟁이 여친이라며 정신이 안 좋아 이미 합법적으로 몰핀 투여 중이며 앞으로 3개월마다 자진해서 마약 검사를 한다던 가인은 2019년 7월부터 8월 중 프로포폴을 투약한 혐의를 인정받아 벌금 100만 원의 약식 기소 처분을 받았다. 7. 돈스파이크. 서울 강남의 한 호텔에서 필로폰 투약 혐의로 체포됐다. 체포 당시 돈스파이크가 소지하고 있던 필로폰의 가치는 1억 원 정도로 추정되어 충격을 줬다. 지난 9월 징역 2년을 선고받고 복역 중이다. 8. 박유천. 박유천은 기소 전 기자회견을 열어 자신의 마약 혐의가 사실이라면 은퇴하겠다며 눈물로 호소했으나 다리털에서 양성 반응이 나와 덜미를 잡혔다. 2019년 필로폰 투약 혐의로 구속 기소돼 징역 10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다. 9. 빅뱅 탑. 2017년 2월 의경으로 입대했으나 2016년 자택에서 당시 연습생 한서희와 대마초를 흡연한 혐의가 뒤늦게 적발돼 군 복무 중 재판을 받았다. 마약 혐의가 인정된 탑은 2017년 7월 징역 10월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다. 10. 성현아. 2002년에 미스코리아 출신 배우 성현아가 엑스터시를 상습 복용한 혐의로 징역 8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다. 후에 성현아는 누드 화보를 발표하며 재기했다. 11. 싸이. 싸이는 2001년 데뷔 6개월 만에 대마초 흡연 사실이 적발됐다. 미국에서 줄곧 대마초를 피웠으며 귀국할 때 대마초를 몰래 숨겨 들어왔다가 앨범 발매와 군입대 문제로 인한 스트레스 때문에 대마초를 피웠다고 밝혔다. 싸이는 500만 원의 벌금을 내고 방송 정지를 당했다.
12. 킬라그램. 킬라그램은 서울 영등포구 자택에서 대마초를 흡입한 혐의로 기소됐다. 쑥 타는 냄새가 난다는 주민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킬라그램을 현행범으로 체포했다. 13. 비아이. 그룹 아이콘의 멤버 비아이는 2019년 대마초, LSD 구입 및 일부 투약 혐의로 재판을 받았다. 법원은 비아이에게 징역 3년에 집행유예 4년을 선고했고 80시간의 사회봉사와 40시간의 약물치료 강의 수강, 150만 원의 추징을 명령했다. 14. 유아인. 유아인은 최소 8종류의 마약 투약 혐의를 받고 있으며 다른 마약 사범보다 투약한 마약 종류가 많아 유통 공급망이 제각각이라 이를 밝히려면 시간이 필요하다고 한다. 전문가들도 이렇게 많은 마약이 나온 건 이례적이라며 수사 진행 중이다. 15. 김부선. 1983년부터 2004년까지 총 5차례 마약을 복용한 마약 전과 5범 김부선은 과거 MBC 생방송 오늘 아침에서 대마초는 마약이 아니라며 대마초는 엄밀히 말해 한약이다. 우리 민족이 5천년간 애용해온 식품이다. 정치적 흉악범이나 도둑질한 사람처럼 우리가 뭘 잘못한 게 있느냐라고 주장했다.